썩할까? 썩까? 아, 그냥 앞돌해. 앞돌해 그냥. 난 진짜임. 오, 야, <laughs> 나이스. 아니, <laughs> 아니, 아, 아니, 저 새끼는. 어, 야, 아니, 아니야, 우리 아무도 못 탔어? 아니, 저 사람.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우리 둘 다 못돌이야?
<laughs> 진짜. 왜?
걔 런링픽 abusing으로 정지 먹었어. 아니, 뭐야? 아니, 야,
정지 먹었어?
문어가
저 빼드릴게요.
폭폭폭폭폭.
왜 나한테 안 오냐?
나한테 나왔어.
정지 먹었어?
어. 야, 나 깜상 있는데? 안 둘게.
삥 걸었는데?
우리 곱등이.
야, 그거 내 깜상 아니야.
어!
탄옥 탄옥 탄옥.
야, 우리, 우리 어디 갔어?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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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상, 깜상, 깜상.
야, 따로 지웠어, 그러면?
뭐야, 야, 저거, 야, 저걸 안 맞아? 야, 깜상 아직 있다, 승표야.
알았어.
그 다렉 하고 나서 대시하는 곳.
문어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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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문어.
오지마! 그만!
팀실, 팀실, 팀실.
두두 맞았어! 아!
<laughs> 나 포기했어, 포기했어.
야, 나야, 나야, 나야.
야, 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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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상. 아,
아니, 아니, 아니.
내 문어 내 문어 내 문어 내 문어 내 문어 내 문어.
어, 야, 안승표. 아니, 뭐하냐, 너?
대시가 없어. 대시가 없어.
아니, 내 승표는 up down 진짜 개 못한.
아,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근데 너는 up down을 왜 이렇게 못해?
야, up down 하면 나야.
아니, 니.
씨발 뭐야 이거. 뭔 보고야.
킹 뭐? 아, 좀 비켜.
아니야, 이러다 진다고.
문어 간다. 문어 가요.
아니, 야!
아이.
어, 하나 더.
아, 좀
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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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드.
좀 맞아라.
고마워.
아, 야, 뭐야. 야, 짝사랑.
상담형 대기.
아, 야, 템이 안 떠. 라고 할 뻔. 아, 슈로 안 써?
네가 딘데 어떻게
야, 이거 녹일 수 있을라나? 아, 저 톡 쏠게요.
쏴봐.
탕! 녹였다. 누굴 녹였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다 녹았어, 다 녹았어.
아! 캐리! 여기 사람 쓰레기죠? 여기로 가서 다 피해주고, 여기 지금 문어 쏘겠지? 딱 캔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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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니가 써, 야, 니가 썼지? 아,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어, 내가 쐈는데?
한 막 메이플 할 때 써야 되는데.
와.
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니, 도전이냐?
쳤다.
아니야, 미친, 뭐하는 새끼야.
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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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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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다.
와.
아니.
오히려 좋아.
아니.
알았어, 알았어. 제가 할게요, 제가.
뒤에 뭐.
어, 이거 떨이 약간.
아, 상대한테 갔다.
그냥 괜찮다.
네모 넣어. 상대 것도 동시에 가, 두 개.
이거 쳤다, 쳤다. 스쿨도 맞아요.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성윤아, 이거 어떻게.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아니, 내가 못한 거야? 네모 넣어. 바코드.
아우, 나이스.
아, 얘 안 주네.
상대 다 녹았다.
나 빨고 없다.
다 녹긴 했는데 제가 <laughs> 서, 아, 뭐래.
아이, 아이, 아이.
기자님까지 녹였는데? 근데 거리가 멀다 이래.
인정.
저 포기, 폭 하나 더 있어요.
나 문어 있어.
이거 막
아, 어, 죄송해요. 먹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 파이팅이요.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인정, 인정.
상대 대기, 상대 대기.
어, 하나 더, 아, 또 먹었어, 또 먹었어.
아, 이거 대시 피들면 분노 쓸 것 같은데.
엠퍼. 어, 안 끝났네, 아직. 어, 얘 당 맞았다, 근데.
어, 분노 썼는데?
아, 이겼어, 어차피.
하지 말라고.
아름다움을 모르는 것들에게 분노의 절퇴를.
<laughs> 와, 넌, 넌 진짜, 넌 진짜 찐이다. 넌 진짜 안 되겠다.
아이, 내가 너무 힘이 셌나?
아니.
너 뭐 그거 아니잖아. 너 그거보다 더 잘, 잘할 자신 있잖아.
<laughs>
슈퍼점프. 막아, 막아, 막아!
아, 나 슈 썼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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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모노.
꺼져. 나이스.
셰드였나 본데.
이거 첫닭 아니에요.
깜상이다. 깜상?
주문, 내 주문이요.
뽑는가요?
맞았고요.
아니, 이거 누가 문어 쏘기가.
뽑아요?
아니!
야!
야!
아니, 씨.
와.
야!
아니, 야!
와.
아, 아니!
야!
아, 이거 상대, 이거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상대, 상대. 상대, 상대.
야, 나 이거. 아니, 알아. 야, 이거 나 누구 건지 딱 알아버렸어.
아, 야, 나도, 나 알아버렸다.
아, 나도 알아.
아니.
아니, 나 알아버렸어, 그냥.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나도 알아.
<laughs>
나도 알아.
아니, 이거.
나도 알아. 나도 알아. 괜찮아.
나, 나 진짜 알아버렸다.
아니, 그냥 일 등 가려고 하면은.
<laughs>
아, 우리, 저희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거 나 진짜 누군지 알아버려.
나, 나,
<laughs>
아니.
나 빨고였어.
아니, 나 이거 진짜 누군지
나
아니, 개웃긴데, 이거?
알아버렸다, 네. 와.
아니.
이겨주고 싶- 이겨 이, 이기고 싶은데 이길 수가 없게 만든다 우리 팀은.
아니. 아니, 이거 상대.
아니, 와, 이게 진짜, 와.
야, 우냐? 우냐? 아, 씨. 어.
아.
포션 받는다 이거.
아니, 한 번만 살려주지.
뭔 폭이야 이건.
상대 어디에요?
상대 지금 이제 맞고 가는 중.
아, 이건 좀 떨고 언제 끝나?
아, 씨.
힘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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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포기했어.
햄스터 뭔데?
녹였어. 어? 이걸 캔슬을 못해? 실망이다. 어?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대놓고 쏘는데 왜 또? 팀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방금 방금 도안데 도와? 나이스 누구야?
아니!
응, 찬영아, 는 나가라. 안 되겠다.
뭐야, 상대, 잉?
오 좋은데?
이쪽에서 길게 한번 탈게, 떨어져서.
음, 음.
여기, 여기 앞에서 탈게. 아니, 도전이냐? 야, 뭔데?
네모나. 얘네 다 분노다. 일, 이, 삼, 사.
야, 리드. 도전이냐? 니라고 안 맞을 것 같지?
응? 넌 이제 캔슬템만 떠? 어? 아! <laughs>
아, 옷절이다.
제발. 어, 으, 으, 으. 아유. 오, 나이스 순서. 아.
아니, 이거 하나 또 가비네.
오른쪽?
제발,
풀렸어.
제발. 까비.
아니, 아니, 아니!
어, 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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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설마.
설마 본인 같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
아니.
내 나였으면 칠, 팔 막았을 텐데.
깜상. 깜상?
에이.
뭐 이거를 잡히겠어? 야, 문어 다섯 개만 하도 안 잡히겠다.
인정.
이 새끼, 아니, 야, 아니, 뭐해?
야, 먼저 가. 야, 먼저, 야, 먼저 가.
상대 쉴드.
아니, 뭐해? 아니, 아니, 야.
어 엥? 엥?
에? 에?
엥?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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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엥? 엥?
야, 이건 진짜, 야, 난 지는 이유를 알았어.
아니 와 아니 아니
아니, 비단이 말할 때 이 대, 이, 와,
아니 저
아니, 이겨주면 될 거
이건 이 대 육이라고 그냥 말해.
아니.
아니야.
아니,
어.
아니, 내가,
지호야.
내 좀, 야, 내 좀, 내 좀, 내 좀, 내 좀, 내 좀.
아니, 이겨주면 될 거 아니야.
쉴드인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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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풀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야, 닭이 회피 터졌어, 저 사람.
아니. <laughs>
졌다.
아니야, 이겨주면 되잖아.
폭탄이 아닌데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겨주면 되잖아.
자기
이겨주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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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회피가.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어?
야, 상대, 야.
아.
아.
<laughs> 아.
아니, 지호, 지, 지호야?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거 비슷한 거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 아니야?
근데 저였으면 달렸어요. 그거 갈고.
아, 근데 우리 팀 일, 이니까. 나는 근데 폭대기 여기서 안 해.
맞아요. 저도 여기서 안 하고 이제 딱 일 구, 일 구에서 이 구 가는 지점에서
어? 어, 왜 쉴드냐?
괜찮아요.
팀, 팀으로 쉴드 깼죠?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뇌시컬. 여기서 펑! 오, 좋아요.
어?
어, 어, 오, 나이스. 저거 전패스로 어!
어?
아, 아, 까비.
와, 이거 완전 슈퍼 플레이어인데 방금.
인정.
어?
어? 그냥 템 매드무비야.
<laughs> 인정. 갑자기 템이 막 뜨는데? 왔어. 야, 성민이가 다르긴 하네 확실히.
내가 성민이 대체 못 입는다니까?
안 줘도 돼.
상대 시스템 유리.
아, 포기했어. 나 인코스 깜짝 치우줄게. 치웠어.
아, 취 없어, 얘네.
나 혹 간다.
어?
녹였어, 유리.
어, 뭐야. 나도 녹았는데?
잠깐만, 이거 사고인데? 폭이 두 개 터져가지고, 아.
아 슈로 바로 뚫겠다는 마인드.
아니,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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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너는, 너는, 넌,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아니, 뭐.
아니. 나, 나 혼자 못 올라가.
네모노 캐리네이야?
나이스.
이거 올닭.
쟤는 앞으로 못 달린다.
잠시만.
어?
올닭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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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진짜 올닭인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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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엥? 이게 맞아?
어.
첫 딱이다.
맞춰놨어요. 일, 이, 삼, 사. 거리 차이 되게 많이 나요. 찬영님 해야 될 때, 신지? 이 신지에서?
어, 뭐야. 너 못했다.
아, 얘 못 땄다, 얘 못 땄다.
막 끼워줬네. 어, 게이드. 세 번째 당 맞아요.
아, 이거 못 돌인데? 아, 못 돌이다, 이거.
역시 두 맵인가?
아,
야, 근데 안찬영이 포, 포들 뽑는다며?
어, 이 새끼!
와, 이걸 이게 쉴드? 아이
와, 나이스.
한, 폭 한 번 더 폭,
기호, 와, 기호 노렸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좋아.
내 폭 아님, 내 폭 아님?
맞잖아.
아, 나 아니야.
아, 그래?
사실 내 폭이야, 미안.
오케이, 오히려 좋아.
이겼냐?
어, 이긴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나 문어 하나 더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제 곧 옵니다.
최대, 아, 아, 왜 앞에 지나가냐고. <laughs> 어, 녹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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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문. 야, 제발. 아니, 아니! 야, 너 제정신이야, 안승표? 아니, 너 제정신이냐고. 아니, <laughs> 네가 맞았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걔- 아니, 죽이고 싶다.
아, 스페플 개 씨발 상대 번호.
아, 이게 안 된다고? 난 어이가 없다.
상대 맞고,
아, 저걸 피해?
상대 맞고 되게 나 템 없어.
아, 미친.
어, 상대 헛돌했다.
어, 저걸 떨어져?
레모너. 맞춰놨어. 상대 비싼 상대 맞았어.
맞겠냐, 그걸? 제발.
야, 첫 땅 먼저 조심해요.
나 이미 맞았어. 잠깐만. 아,
햇슬님 좀만 기다려봐요.
예? 어, 폭소리.
아니.
<laughs>
저 머리 못 봤는데?
음.
한 명 주마다 어, 왜 이렇게 어, 그
안 돼, 한 명이?
어, 얘 주문 받고?
와, 잠깐, 잠깐, 아니야, 야, 야.
아, 아, 아.
왜 쉬었어?
잠깐만.
그냥 이 새끼 밀어버리지.
아, 잠깐, 아니, 아니, 어야. 아, 어, 야, 누구 거야 이거? 아, 아니, 아니 저거 상대가 쏜 거야? 아니, 스페인이 지네 팀 다 녹이고 지도 똘폭하느라 떨어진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야.
어, 시- 못하는 척하고? 니마? 지금 저한 도전하시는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 새끼야. 나 이런 식으로
사운드.
캔슬.
나.
야! 좀 나한테 왔어. 지면 깜짝 안 치움. 우리 팀 잘못.
몰라, 거기에 나는 없었어. 그쪽은 풍선껌님이 맡고 있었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까비. 실드.
아이고, 와, 나이스. 아이,
나이스. 아이고, 아니, 어디가.
야, 이 병신 새끼야.
와, 아, 근데 개 놀랬다.
상대 거예요, 상대 거예요. 저 쉴드였어요.
이거 상대도 녹, 상대도 녹았을 것 같은데.
아니, 깜짝 개 병신.
예, 예, 났어요.
야, 이 안찬영 병신 새끼야.
개 아프게 맞았다, 깜짝.
아, 근데 와, 개, 놀- 와, 아, 심장이, 심장이 두근거린다.
야, 이 안찬영 병신. 아니, 아니, 이 새끼.
아, 아, 아니, 왜 밟혀, 이거. 상대 쉴드? 풀었어요. 이거 풍차 맞았다. 안 달려요.
야, 이 병신 새끼 꼴 좋다, 그냥.
오케이. 님 기다리면 저희 일, 이, 삼, 사 해버리죠?
인정, 인정.
꼴 좋, 꼴 좋다, 이 병신 새끼.
근데 님, 님도 어? 이러고 깜짝 났잖아요.
아, 근데 막, 부럽다.
비주얼 <laughs> 아니, 아니.
어, 어.
포기했어요. 상대 문화.
나도 문화 있어. 맞춰놨어요?
상대 문화.
어?
상대 헛털했어.
아.
상대 거.
아,
나 탈장에서 들게.
와, 문어를 하나도 못 뽑는데? 얘랑 나랑.
아니 근데 이걸 져. 이걸 지겠어?
야, 댐이 없어서 풀다하기 힘들어.
아니 이걸 지겠어 설마? 이걸 지겠어? 상대는 뭐 데메 쓰나? 야 근데 얘네 나 팀실.
문어, 내 문어.
야야야 야 잠깐만. <laughs> 야, 세 명이 다 탈진했는데?
유튜브에 올리지 마.
아니 아니 방금 아니 아니 나 빼고 단톡방 있냐?
안 돼, 문어 맞았어.
나 쏜다, 내 거. 막아줄 수 있어? 상대 맞았다, 상대 문어 맞았다.
나이스.
상대 맞고 집 맞아서 풀렸는데 슈가?
뭐지? 나 근데 막히긴 했어.
진짜?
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가 또 이렇게 캐리를 했다.
<laughs> 뭐 했는데?
진짜 나 없으면 될게. 녹였어 뒤에 한 명 아닌가? 다 녹았나? 다 녹았네. 캐리했다고 볼 수 있죠.
야, 이 씨발 음침한 새끼야.
내가 니냐?
아니,
똑같다.
오, 야, 한참 판단 모임? 당연한 거긴 한데,
완전 스무스했지.
당연한 거긴 함.
아, 오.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안 맞았냐 저거?
한찬영,
왜?
한 명 빼라고 했다.
미안하다. 나 변폭이다.
나 폭 쐈어. 폭 쐈어.
템사기 야! 어?
오, 야!
저
왜, 왜? 왜, 왜, 왜 지랄이야, 왜?
아니 도로가.
이거야?
오야, 폭 쐈어, 쐈다, 쐈다.
한 번만 저 사람 누구 죽는데요?
오야, 뭐야?
변폭?
야.
제 거 아니에요. 이긴 거 같기도 하고. 아, 이겼다.
나이스. 뭐야? 깜짝 했어?
제발. 예. 희생 좋았다.
어, 첫 딱인데?